살짝 밀어 넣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진 않아요. 문제가 되진 않고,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 나와서 감돈이 됐을 때, 그러니까 나와가지고서 그걸 이제 몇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나온 장기가 부어가지고서 안 들어갈 때, 그런 경우는 사실은 절대로 무리하게 밀어 넣으려고 하면은 안 돼요. 그런 경우는 사실은 의사들도 철저하게 이제 그 아기를 재우고 진통을 하고 그런 경우로 이제 정복을 해야 되는 거고요. 또 하나 더 주의할 거는 특히나 이제 아기, 여아가 있잖아요. 여아 같은 경우는 대부분 빠지는 장기 중에 난소가 잘 빠져요. 그래서 난소가 나온 상태에서 무리하게 집어넣다 보면은 난소에 손상을 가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남아에서도 장이 빠져나온 경우 무리하게 집어넣다가는 장이 터지는 경우도 사실은 있어요. 그건 성인도 마찬가지. 그래서 무리하게 이렇게 집어넣으려고는 하지 말고, 오히려 이제 조금 나와서 불편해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 누워서 안정을 시키면은 대부분은 저절로 들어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손으로 밀어넣고 그럴 이유는 없고요. 만약에 계속 나와가지고서 안 들어가서 아기가 너무 자주자주하게 울고 구토도 하고 배도 부르는 것 같다, 그런 감돈의 증상이 있을 때는 정말로 빨리 응급실을 방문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네.